밤하늘에 핑글핑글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을 날아가요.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에 꿈을 키우며 살아요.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어, 즐거운 인생. 넓고 넓은 밤하늘 수많은 별빛처럼 우리 모두 다정한 친구가 되었어요. 서로 다 같이 손을 잡고 즐거운 노래, 행복의 노래 불러요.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예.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야! 감사합니다.
신청곡 사랑님 아님 사랑아.
네. 사랑님? 아까 아까 다섯 번 했는데.
다섯 번이나
다섯 번 했어요.
뭐 해야 되나?
네.
동전 인생.
동전 인생?
아는 노래가
<laughs> 동전.
뭐 할 줄 진한 거, 진한 거, 진한 거.
또, 네? 신나는 거예요?
네, 신난 거.
신나는 거요?
아니, 진한 거.
진한 거요?
예.
찐, 진한 거. 거기 한번 봐요.
사랑, 사랑님, 동전 인생. 뭘, 뭐가 있지? 사랑아. 무슨 사랑?
골목길 할게요. 골목길. 이재민의. 네. 네. 밤도 어두워서 이제 이따 집에 들어갈 때 골목길을 조심해야 돼. <laughs> 오늘 밤도 깜깜해. 별도 달도 다 잃어버렸어. 내가 있는 골목에 나 혼자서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 찬바람이 불어서 난 너무 싫어. 기다리며 지쳐 눈물이 핑 도네. 이제 흰 된 것도 같은데 이제 내 모습이 보인 것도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 아직도 쓸쓸해. 골목길에서 널 기다리네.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 오늘 밤도 깜깜해. 별도 달도 모두 버렸어. 네가 오는 길목에 나 혼자 서 있네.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 찬바람이 불어서 난 더욱 싫어. 기다림에 지쳐 눈물이 핑 도네. 이 시간이 된 것도 같은데 이제 내 모습이 보일 것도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은 아직도 쓸쓸해. 골목길에서 널 기다리네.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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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목길. 감사합니다. 아, 이제는 그러면 아, 그 세계적인 품바의 대왕 콩깍지 선생님을, 아, 맞잖아요. 네? 아, 네. 또 편집해야 되잖아, 이거. <laughs> 노래가 안 되니까 편집해서 불러야 돼. <laughs> 네, 사랑아. 안 돼요, 안 돼. 함부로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다 봐. 그때 뒤돌아서 후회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랑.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얼씨구 얼씨구. 안 돼요 안 돼, 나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된 그대를 보낼 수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모두 떠나봐. 그대 뒤돌아서 후회할 거야. 미안한 기억 속에 노래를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랑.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찾지 마. 어, 어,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감사합니다. 네? 더요? <laughs> 네. 네. 아, 네. 네. 저희 십팔 번이요? 저 십팔 번이 저거 뭐더라? 저건데 저 그냥 저기 할게요. 아리랑 처녀. 네. <laughs> 아리아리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위에서 오늘도 님 기다리는 아리랑 처녀 오며 가며 한 개씩 놓고 간 그림 쌓이고 또 쌓여서 달이 되었건만 한번 다시 그님은 돌아볼 줄 모르고 무심한 세월만 흘러가더라. 아리아리 아리요 아리랑 고개 위에서 오늘도 님 기다리는 아리랑 처녀 기다려도 그님은 소식이 없고 그리움만 되어 쌓여가는데 내 가슴에 붙은 그림 꺼질 줄도 모르고 세월이 흐를수록 너무만 하네. 아리아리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위에서 오늘도 님 기다리는 아리랑 처녀. 깊은 숲속에 온갖 장수야 저마다 흥에 겨워 것만 천년만년 살자 하던 그님의 목소리를 어이해 안 들리나 나를 울리나. 아리아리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위에서 오늘도 님 기다리는 아리랑 처녀. 아리아리 아리랑 아리랑 고개 위에서 오늘도 님이 달리는 아리랑 소녀. 고맙습니다. 말해요? <laughs> 네. <laughs> 그 이제는 저 콩깍지 선생님이 하시면 이제 좀 밤이 깊어서 돌아가야 할 시간이라 저는 이제 인사를 먼저 드릴게요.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 날 또 봬요. 꼭 봬요. 제가 다음 주 금요일까지 꼭 기다렸다가 열심히 연습 많이 해가지고 예쁘게 하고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주에는 내장.